칸나이 벌판에는 십사만 명의 대병력이 집결했습니다. 지금까지 이탈리아 반도에서 이 정도의 병력이 한 장소에 집결한 적은 없었습니다. 로마와의 결전을 원했던 한니발이 그토록 고대하던 순간이 온 것입니다. 드디어 팔월 이일 아침, 이곳 오판토강 오른쪽에 로마군이 진영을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로마군의 전략은 말 그대로 힘의 우위를 이용한 정면 돌파였습니다. 적에 비해 두 배나 많은 팔만의 정예병력을 중앙에 집중시켜서 힘으로 밀어붙일 계획이었죠. 한니발도 곧 진영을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중앙 돌파에 집중한 로마군에 대해 한니발은 군대를 한 줄로 길게 늘어뜨렸습니다. 갈리아인으로 이루어진 일렬의 뒤에 한니발은 중무장한 정예 카르타고군을 배치했습니다. 한니발의 군대는 비록 보병 전력에서는 적의 절반에 불과했지만 기병은 로마보다 우위에 있었습니다. 칠천 명인 로마 기병보다 많은 일만의 기병이 있었죠. 더군다나 유목민 출신의 이들 기병은 로마 기병보다 전투력이 더 뛰어났습니다. 한니발은 이 기병대를 양쪽 끝에 배치했습니다. 전투가 시작되자 중앙 돌파를 노리는 로마군과 한니발군의 제일열이 충돌했습니다. 로마군이 중앙에 맹공을 퍼붓자 한니발군은 후퇴하기 시작합니다.
Draw the Romans onto me. Make them come into a fight quickly, which the Romans do. The Romans think, well, this is exactly what we want. Let's go forward.
하지만 기병끼리의 전투는 로마의 생각과 달리 전개되었습니다. 수적으로도 우세하고 전투력도 뛰어난 한니발군이 로마군을 몰아내기 시작했습니다.
곧이어 보병끼리의 싸움도 로마의 예상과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기 시작했습니다. 한니발 군대의 일렬이 후퇴하면서 둥그런 주머니 모양을 만들자 정예병력인 카르타고 보병이 로마군의 좌우에 등장했습니다. 로마군은 삼면에서 공격당하기 시작했죠.
In the meantime, the Roman infantry keeps on going forward, but it's a mob, it's a crowd, it's surging forward like people coming out of a, a football ground, you know, those tens of thousands where you can't move and you're just going forward. As they're doing that, Hannibal hits them on either side with his best men, his Libyans, who are now equipped just like the Romans themselves, captured Roman equipment, and they're like the jaws of a vice. They hit them on either side and stop the Romans dead. A crowd that stopped moving doesn't know what to do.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기병끼리의 전투에서 로마 기병을 물리친 한니발의 기병이 돌아와 로마군의 배후를 막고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로마군은 완전히 포위된 채 절망적인 싸움을 계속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But those Romans aren't going to die easily. And what follows is hours of slaughter, done face to face. And you have to go face to face and kill each and every one of those Romans. Those fifty thousand men who die mostly die in the hours that follow.
로마 역사상 가장 참혹한 패전이었습니다. 오만 명 이상이 살해되었습니다. 참전했던 원로원 의원 팔십 명도 대부분 전사했습니다. 원로원의 삼분의 일이 목숨을 잃은 것입니다. 집정관 아이밀리우스와 전 집정관 세르빌리우스 등 로마의 수뇌부도 전사했습니다.